안녕하세요. 축복받은 남자 유다현입니다. 오늘 도착한 피규어는 제일복권 라스트원상 셀 2형태입니다. 네, 보시면은 여기 라스트원이라고 적혀있고, 자, 셀 2형태입니다. 네, 완전체는 아니고 2형태예요. 네, 반다이 남코 적혀있고, 네, 그리고 이게 일본 내수용인가봐요. 개인 거래라고 했는데, 일본 내수용은 원래 금고양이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라스트원상 같은 경우는 고양이 스티커가, 일본 내수용은 라스트원상이 고양이 스티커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 일본 내수용인 것 같고, 자, 이렇게 옆에도 셀의 모습, 반대쪽에도 셀, 그리고 뒤에 박스는 뭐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예, 그리고 또 서비스로 이런 거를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예. 이게 <clears throat> 이제 그 파일인데, 종이 같은 거 보관하는 파일인데, 예, 이거 정말 요즘에 이제 구매했던 피규어들 파셨던 판매자분들이 전부 다 너무 친절하시고 서비스도 많이 주시고 좋습니다. 예. 뒤에는 이렇게 베지터가 있네요. 예. 이거는 피콜로. 자, 그리고 개봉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예. 생각보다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예. 그리고 뭐 이거는 조립이라고 하는 거는 꼬리 끼우고 뭐 뒤에 지지대 놓고 그것만 있으면 돼요. 예. 근데 이게 지지대를 안 하면은 넘어집니다. 못 써요. 예. 그게 약간 단점인데, 예. 그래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거는 약간 좀 높은 곳에 전시해야 될 것 같아요. 밑에 놔두니까 얼굴이 잘 안 보여 가지고 약간 높은 곳에 전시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예, 그리고 헤드도 조금 별로일까봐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아주 잘 나왔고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아주 좋습니다. 예. 뭐 그래서 이거 구매 고민하셨던 분들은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생각보다 너무 괜찮네요. 예, 제가 좀 기대를 낮게 해서 그런지. 예. 자, 뭐 아주 이거 추천드리고, 아무튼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